특검법을 발효시켜서 출범하니까 국민들한테 어찌 보면 가장 산뜻한 선물을 준 거 아닌가, 쾌감을 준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항소 취하는 공소 취소와 구분을 해서 보셔야 되는데 공소 취소를 택하지 않고 항소 취하를 한 것은, 그러니까 공소 취소를 하는 것은 전적으로 수사 한쪽의 입장을 내세워가지고 치워버릴 수 있어요. 공소 취소를 하면은 공소한 사실 자체가 없어지기 때문에 박정훈 대령은 그냥 소위 보면 no decision으로 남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항소 취하를 하면 1심에서 무죄 판결이 있었기 때문에 무죄로 확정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군검찰의 잘못이나 만행을 법적으로도 명토를 박아버리는 일이 된 것이고, 그 다음에 쓸데없는 인력의 낭비나 사회적 비용을 낭비하지 않고 사전에 이걸 다 끊어내버리는, 그럼으로써 특검이 앞으로 해야 될 일을 명확하게 하는, 그러다 보니까 이종섭이나 이런 사람들이 뭐 이거는 뭐 형평에 안 맞는 거 아니야라고 반발하는 일이 생기잖아요. 지들이 과거에 어거지로 엮으려고 했던 거는 어떻게 생각하며 왜 이거는 가지고 지금 딴소리를 하는가. 지금 이종섭 같은 경우에는 항명을 누구의 명령에 항명한 것이냐를 가지고 자기 명령이냐 해병대 사령관 명령이냐 이런 거 가지고 빠져나갈 궁리를 하면서 뭐 온갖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었잖아요. 이런 한 번의 처분으로 해서 국민들한테는 굉장히 상쾌함을 주고 저 범죄자들한테는 너무나 혼란스러운 두려움을 주고 이런 상황으로 그냥 한 방에 딱 만들었단 말이에요.